바쁜 일상 중에도 90일 성경 통독에 열심히 참여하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90일 성경 통독을 도와드리는 가볍게 듣는 성경개론 다섯 번째 시간, 오늘은 민수기입니다. 민수기 1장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아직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 머물러 있으며 이집트에서 나온 지 2년째가 되는 2월 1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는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계속되는 이야기로 출애굽기에서 성막을 완성하고 레위기에서 제의 제도를 완비한 후에 민수기에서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공식적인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38년 광야 생활을 기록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두 차례에 걸친 인구조사와 그 외에 많은 숫자 목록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그 기준이 되는 것은 1장과 26장에서 이루어지는 인구조사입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은 1장에서 25장까지로 출애굽 첫 세대의 실패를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의 40년 광야 생활이 시작되는 12정탐꾼 사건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26장에서 36장입니다. 출애굽 2세대에게 거는 기대와 긍정적인 모습이 그려지며 2세대를 거느릴 새 지도자의 교체도 이 시기에 이루어집니다. 민수기 27장 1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이렇게 여호수아가 2세대의 새로운 지도자로 지명됩니다. 민수기를 기록한 목적은 총 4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순종할 때의 축복입니다. 1장에서 10장은 모든 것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진행되는 모습을 강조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할 때 모든 일들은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둘째, 광야 생활과 1세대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없는 이유를 기록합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불순종, 불평, 불만, 불신, 반역, 원망이었습니다. 그들에게서는 하나님께 대한 만족과 감사와 신뢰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민수기를 기록한 목적 세 번째는 축복의 기회를 상실하게 만드는 언약에 대한 불순종과 우상숭배와 불신입니다. 그들의 죄의 결과는 믿는 우리에게 거울이 되게 하기 위하여 기록된 것입니다. 우리도 언약에 대한 불순종과 우상숭배와 불신의 태도를 유지하면 결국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상실하게 될 것을 경고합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로우심입니다. 그들의 반역에도 불구하고 출애굽 2세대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심으로 오래전 아브라함과 맺으신 땅에 대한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시려고 이스라엘이 모르는 사이에도 그들을 지켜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인내하시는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민수기에 등장하는 백성들의 광야 이동 경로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먼저 시내 광야에서 출발해서 바란 광야에 이르고 마지막 40년째 요단 건너편 여리고성 맞은편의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됩니다. 민수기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된 아주 중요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바로 모세의 지팡이에 매달아 놓은 놋뱀 사건입니다. 민수기 21장 7절에서 8절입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예수님은 이 말씀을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인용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야 하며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수기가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민수기에 나오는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과 불순종, 우상숭배를 예로 들면서 고린도전서 10장 5절 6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러므로 민수기를 읽으면서 비록 우리의 삶이 광야 같을지라도 믿음 없는 불신, 불만, 불평, 원망은 버리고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천국을 향해 함께 걸어갑시다.